와, 오, 장난 아닌데요? 안녕하세요, 유얼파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차징탑스피너 파워 코어팁 키트입니다. 이런 제품이 출시한지도 몰랐어요. 어느 날 저희 애들이 갑자기 이 제품을 얘기하더라고요. 이걸 뭐 장착하면은 파워가 세진다나? 저도 들어본 적이 없는 제품인데 아이들은 어떻게 하는지 정말 신기하네요. 그래서 일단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팁만 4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탑스피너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색깔별로 팁 끝 모양이 좀 다릅니다. 근데 이게 뭐 장착을 하면은 파워가 up이 된다는데 이게 뭐 이거 하나 장착한다고 가능할까요? 일단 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개봉. 막혔습니다. 일단은 빨간색, 주황색, 검은색. 자, 우선 보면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플랫 나이트라고 되어 있네요. 보시면은 약간 별 모양인데 끝에가 플랫하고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플랫 나이트인가? 네. 지금 주황색 팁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그냥 별 모양이죠. 그래서 플랫 스타. 플랫하고 별 모양이니까 플랫 스타인 것 같습니다. 네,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플랫, 그냥 플랫한 모양이네요. 그리고 검은색은 퓨전 스파이크. 네, 사다리꼴 모양이 톱니 모양처럼 생겼네요. 네, 그래서 뭐 두 가지가 섞여 있는 건지 퓨전이라는 명칭이 붙었습니다.
보시면은 네, 이거 움직입니다. 스프링이 굉장히 약해요. 그렇다는 거는 뭔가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요. 회전할 때 원심력으로 얘가 당연히 벌어지겠죠. 예전에 베이블레이드 시리즈에도 이런 기믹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네, 일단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아무거나 일단 설정을 해봤고요. 자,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반입니다. 네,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돌아가죠. 자, 그렇다면은 우선 빨간색 코어 팁부터, 이게 양쪽에 돌기가 있어서 또 기믹 장치 때문이겠죠? 근데 그냥 손으로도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되네. 네. 이제는 양쪽을 다 이용했어야 되는데 지금 한쪽만 막아줘도 손으로 간단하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돌려볼까요? 네, 기대가 됩니다. 과연 파워가 생길지. 네. 오! 다르네요. 기존에 지금 차징 탑스피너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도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 팁 하나 바꿨다고? 네, 막 돌아갑니다. 이게 무슨 원리지? 자, 다음은 주황색. 네, 5탄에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힘으로 되려나? 오, 대성공. 야, 텍스처 없이 그냥 조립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얘는 어떻게 도는지 한번 돌려볼까요? 자, 플랫 스타일입니다. 네. 박진감이 넘치네요, 이제. 예전에는 거의 한 곳에 머물고 그랬는데, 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그냥 플랫. 또 손으로 성공했어요. 자, 네. 이게 시간이 지나서 회전력이 떨어지니까 이제 예전처럼 그냥, 네, 한 곳에서 머무르네요. 자, 보라색 플랫. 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우, 이건 부드럽게 잘 돌아가네. 이게 팁 바닥 모양이 원형이라서 그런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검은색, 네, 퓨전 스파이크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우, 이 팁마다 특징이 있네요. 소리도 다르고. 이게 어떤 원리인지 신기한데요? 이게 원래 돌리면은 코어랑 레이어가 이게 따로 도는데 왠지 이게 원심력으로 잡아당겨지면은 얘를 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네요. 왠지 느낌에. 턱이 하나 있거든요. 당겨지면서 여기도 턱이 있어요. 얘를 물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처음부터 의도해서 만든 건가?
자, 그러면은 어느 팁이 제일 강한지 한번 간단하게 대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빨간색 팁과 주황색 팁. 이럴 때는 팽이도 다 동일한 걸로 해야 되는데, 자, 4개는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한번 돌려볼까요? 그냥 어떤 느낌인지만. 자, 어우, 뭔가 화려합니다. 예전에 바이크 초이카 그 꼬리 물기 뒤에서 쳐주는 그런 경기를 하는 느낌인데요. 네. 주황색이 이겼습니다. 얘를 먼저 돌려서 그런가? 어쨌든 자, 그렇다니 승리. 자, 이젠 검은색 코어팁과 보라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막 돌아가니까 좌회전팽이 루미엘 호크로 돌리면은 서로 이렇게 탁 부딪히셔서 승부가 빨리 나겠네요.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보라색과 검은색 팁. 네, 보라색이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대결을 또 해봐야겠죠? 주황색과 보라색. 자, 주황색 먼저 돌려보겠습니다.
보라색이 승리를 했네요. 자, 그러면은 루미엘 호크, 다른 방향으로 한번 경기를 한번 진행해 볼까요? 자, 루미엘 호크의 빨간색 팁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손으로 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승자와 경기를 하는 게 좋겠죠? 보라색이 이겼었나? 그냥 얘랑 하겠습니다. 팀 모양이 비슷하니깐요. 우탄이니까 우회전, 루미엘 호크는 좌회전. 네. 기대되는데요? 자, 해보겠습니다. 와, 오, 장난 아닌데요? 네, 경기가 이렇게 박진감 있어야지. 아, 기존 게임이 좀 지루했다면은, 이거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 자, 이번에는 루미엘 호크를 먼저 돌려서 한번 재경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루미엘 호크, 좌회전, 우탄, 우회전. 아, 제가 너무 세게 돌렸어요. 아, 이게 힘 조절이 좀 필요하네. 파워가 상승하니까. 다시. 이게 또 동시에 돌리면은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시간 차이를 두고 돌리니까. 자, 다시. 와, 에이, 한 방에 나가 떨어졌네요. 타이밍이. 다시 한번. 오, 재밌어요. 와, 차징 탑 스피너가 이렇게 재밌었나? 박진감이 넘쳤었나? 이런 경기는 처음인데요.
루메로크가 이겼네요. 루메로크가 이쪽 그 레이어 부분에 고무가 있어서 이게 승부를 할 때 되게 좀 약간 지루한 감이 있거든요. 아, 근데 이번엔 굉장히 박진감이 넘치네요. 정말 재미있는 제품이 출시된 것 같습니다. 지금 애니가 끝났는데 이걸 보니까 2기가 나오지 않을까요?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